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우빈입니다. 한능검 자 주요 문제로 다시 공무원 시험과 연결시키는 자 이 피드백 강의. 자, 오늘은 통일정책으로 했어요. 사실은 통일정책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저희 선우빈 자 유튜브 채널 안에서 여러 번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건 한능검 문제와 관계되어서 그냥 간단하게 살펴볼 거고요. 자, 요 통일정책 좀 더 제대로 보고 싶으면 지금 여러분 여기 위에 올라가는 자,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였어요. 다음 기사의 사건이 일어난 정부 시기의 통일정책이 옳은 것은? 자, 이게 공무원 시험에서는 좀 종종 사건 순서 맞히는 문제 잘 나왔던 건데, 그냥 이렇게 공무원 시험처럼 자, 꼼꼼하게 공부 안 하고 그냥 한국사 검정 보러 가신 분들은 좀 낯설 수 있어요. 이 광주 대단지, 자, 이 사건. 이 광주 대단지 사건은 언제 일어났냐면 1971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한번 볼까요? 자, 지난 10일 경기도 광주, 지금은 이 광주가 이제 성남시가 됐죠. 어쨌든 경기도 광주시 중부면 광주 대단지에서 5만여 명의 주민들이 차량을 탈취하여 대규모 시위를 벌였다. 이번 시위는 서울 도심을 정비하기 위해서 10만여 명의 주민들을 경기도 광주로 이주시키는 과정에서 발생하였다. 서울시가 처음 내건 이주 조건과 달리 상하수도나 교통 등 기반시설이 갖추지 않은 채 강제로 이주, 소위 서울의 달동네에 있었던 이 사람들을 여러분 이쪽 경기도 광주로 이주시켰잖아요. 소위 서울의 개발 위해서. 근데 가서 가보니 도저히 뭐 살 수 없는, 뭐 화장실도 없고 여러분 상하수도가 안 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들이 이제 드디어 분노가 폭발하면서 정부에 대응해서 이렇게 데모를 하죠. 시위 과정에서 관공서와 주유소 등이 불에 탔고 주민과 경찰 다수가 부상을 입었고 일부 주민이 구속됐던 이 광주 대단지 사건 또는 성남 사건, 1971년 개발도상 국가에서 자 보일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 자 71년이니까 당연히 자 유신정부죠. 유신정부의 통일정책이 뭐냐? 자, 남북한 유엔 동시가 언제였습니까? 예, 노태우 때, 노태우 정부 때. 자, 1991년에 이루어졌고요. 자, 14 남북 공동선언은 자, 노무현 정부에서 이루어진 거잖아요. 2007년. 제2차 남북 정상회담이죠. 그 다음 남북한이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은 노태우 정부, 통일정책이 가장 많은 게 노태우 정부고요. 자, 그래서 1991년 여러분 12월 네, 이게 서명했고, 그래서 이건 1992년에 여러분 공포됐기 때문에 자, 뭐 92년으로 기억해도 문제 없어요. 그 다음 남북조절위원회 설치하고 통일방안, 이거는 1972년 7.4 남북 공동선언 결과 제대로 써드릴까요? 이거 결과 자, 남북조절위원회를 두게 된 거죠. 그 다음에 남북한의 교류협력을 위한 개성공단. 자, 개성공단은 자, 2000년 6.15 공동선언, 즉 남북 1차 정상회담 이후의 상황이잖아요. 이후. 그래서 여러분 자, 각 정부의 이게 어느 정부의 내용이고, 그리고 이 정부의 자, 통일정책 물어보는 거 이런 거 기본이고, 어쨌든 한능검을 봤던 분들이 이게 왜 어려웠냐면 여러분 이 사건 광주 대단지 이 사건을 모르셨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이참에 봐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공무원 시험에서는 이런 문제 진짜 많이 변형이 됩니다. 그래서 계속 좀 전에 말씀드렸던 자, 이전에 이 자, 유튜브 안에서 제가 통일정책 공무원 시험에 나왔던 까다로웠던 문제들 다뤄드렸기 때문에 그거와 함께 여러분 같이 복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요거는 여러분 좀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하게는 하지 않을게요. 그냥 거기서 자세히 해드렸기 때문에. 어쨌든 자, 우리가 남북대화, 자, 미국의 대통령 닉슨 독트린, 동서 화해 분위기, 그러면서 우리는 자, 이제 통일에 대한 얘기가 이루어졌잖아요. 자, 그러면서 여기 지금 이 과정인데 여러분 여기 지금 자, PPT에 통일이와 민주화운동, 이건 좀 그러네요. 그냥 통일 얘기죠. 통일 민주화운동이 아니라 이거는 지금 잘못된 PPT네요. 자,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자, 일단 1970년 8.15 선언. 자, 그냥 북한하고 우리가 북한한테 자, 선의의 체제 경쟁하자 그거였었고, 그리고 1971년 대한적십자사가 남북 적십자회담을 제안했고, 그리고 1972년 8월에 드디어 실현됩니다. 그리고 1972년 남북 적십자회담이 자, 1차 자, 이 적십자회담이 실현되기 바로 자, 한 달 전에 77사 남북 공동선언, 자주평화 민족적 대단결, 그리고 남북조절위원회가 구성됐고요. 그 다음에 자, 이어서 자, 6.23 평화통일선언, 남북한 유엔 동시 가입과 자, 여러 나라 공산주의 국가한테도 문어 열겠다라고 얘기한 거죠. 그리고 자, 여기는 여러분 그렇게 보실 거 없고, 자, 이제 여기 전두환 정부 때 자, 남북 이상 고향 방문단 및 예술 공연단이 드디어 실현됐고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자, 노태우 정부 때의 통일안이잖아요. 77선언, 북한은 주적이 아니라 자, 같은 민족으로서 자, 함께 자, 민족 자존과 통일 번영을 위해서 같이 나가야 된다라는 이 얘기했고요. 그리고 89년 88 올림픽 이후 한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 자주적, 평화적 민주, 그리고 자, 현재 분단과 자, 미래 통일 사이에 남북연합이라는 중간 단계가 들어가죠. 그리고 자, 91년 남북 유엔 동시가입, 그리고 자, 91년 12월에 이거 너무 중요하죠. 단독 문제 남북 기본 합의서. 그리고 91년 12월 30일 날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에 서로 자, 합의하고 92년 2월에 자, 표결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니, 발표되죠. 표결이 아니라. 그래서 그냥 92년으로 기억해도 충분해요. 여기까지가 노태우 정부 77선언.
한민족 공동체 통일방안, 자, 남북유엔 동시가입, 남북기본합의서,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 이 중에 자, 노태우 정부의 가장 중요한 거는 남북기본합의서. 이거는 단독으로 나오죠. 그 다음에 김영삼 정부 때는 그냥 가볍게 보시고요. 자, 이제 여기 김대중 정부 들어오면서 1차 남북 정상회담. 남북 정상이 만났죠. 평양에서. 자, 2000년 6.15 공동선언. 이것도 단독으로 나오고요. 이거 이후에 이산가족 방문단이 수시로. 여러분 이거 여기 85년은 이산가족 고향 방문단. 어쨌든 이산가족이 처음 만난 거고. 그리고 예술공연단이 처음으로 이루어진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수시로 그러면서 서신까지도 이루어지잖아요. 그리고 자, 여기서 남북교류, 그래서 여러분 개성공단 얘기도 나오게 된 거죠. 그리고 2차 남북 정상회담, 자, 이거는 노무현 정부에서 이게 소위 14 공동선언이라 부르고 정식 명칭은 남북관계 발전과 평화 번영을 위한 선언이에요. 그리고 이어서 자, 우리 문재인 정부 들어오면서 소위 3차 남북 정상회담. 그래서 여러분 요 자, 7.4 남북 공동선언, 자, 그리고 여기 자, 한민족 공동체 통일방안, 남북 기본 합의서, 그리고 자, 2000년 6.15 공동선언까지는 이 네 개는 관련된 사료를 자, 이 피드백 듣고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동시에 자, 위에 제공되는 자, 제시되는 그 주소로 다시 한번 공무원 시험에 나온 통일정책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또 피드백 여기로 마치고요. 여러분 이제 오늘이 5월 13일이에요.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게 5월 13일 저의 집에서 저의 자, 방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자, 6월 5일 지방직 시험이 얼마 안 남았는데 여러분 이런 것들 다시 한번 가볍게 자, 정리하시면서 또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주가 이제 지방직 마지막 자, 동형 모의고사네요. 여러분 또 다음 주에 자, 좋은 문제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자, 파이팅입니다.